1월 31일 수요일 신명기 16장 1절에서 17절 말씀, 이스라엘의 3대 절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죠. 다 아시지만 한번 따라해볼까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는 안 지켜요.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이게 다 성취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 바라보면 예수님 안에 유월절의 의미, 칠칠절의 의미, 초막절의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약은 크게 뭐 지키죠? 성탄절, 부활절, 성령 강림절, 추수감사절이요 이러는데, 추수감사절은 이제 미국 선교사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들의 절기가 들어와서 이제 한국화된 거고, 실제로는 가장 복된 건 성탄절도 사실은, 그러니까 성탄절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성탄절이 원래 12월 25일이 아니에요. 원래 예수님만 2월 정도에 태어나셨다고, 정확한 날짜는 모르는데. 근데 왜 12월 25일이에요? 그날이 태양절이에요. 로마 시대에는 이렇게 정기 휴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우리는 토요일 주일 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 로마 시대에는 <laughs> 그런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 정기 휴일이 황제 생일, 태양신 생일, 이런 날 쉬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날 모여서 함께 예수님 오신 거 언저리에서 기뻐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성탄절이 됐어요. 왜 예수님 오신 날짜를 그렇게 정확히 모르느냐? 기독교가 멍청해서 모르는 게 아니고 초기 교회부터 예수님 오신 거에 관심이 없었어요. 왜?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서 항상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 고백 안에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개념 자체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원래 계신 분이니까. 그래서 기독교 절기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부활절. 부활절은 막 어마어마하게 보냈어요. 근데 한국 기독교는 그게 조금 많이 사라진 기분이에요. 왜냐하면 미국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이게 자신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들이 세팅화되다 보니까 그래요. 저는 어디를 가든 부활절을 제일 크게 보냅니다. 신약의 핵심은 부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절은 교회가 막 크게 보내야 돼. 이번 연도에도 조금 이제 담임 목사 1년차 조금 크게 보냈는데 점점 그래서 막 우리 성도들 안에 부활절 앞두면 막 기독교 명절인 거예요. 추석 설날처럼 막 그날은 교회가 막 들썩들썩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막 부활절은 우리가 막 너무너무 기뻐해야 되는, 기억해야 되는 절기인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구약의 3대 절기는 다 완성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지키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절기 안에 있는 복음의 의미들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가 유월절이에요. Passover. 무교절이라고도 해요. 유월절, 무교절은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얼마나 긴박했겠어요. 그러니까 막 서서 밥 먹고 딱딱한 음식 먹고 발효될 때까지 언제 기다려요. 그렇게 하면서 유월절 하나님께서 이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내가 죽음을 넘어가리라. 이래서 문설주에 피를 바른 사람은 애굽 사람이든 이방 사람이든 유대인이든 다 죽음을 면했지요. 조건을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피를 바른 사람은 죽음이 넘어갔어요. Pass over, 죽음이 넘어갔다고요. 그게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의 의미는 뭐냐? 우리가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애굽의 종으로 살던 너희가 하나님에 의해서 뭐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약의 절기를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신앙은 예수님 때문에 정체성이 바뀐 거예요. 우리는 이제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바뀐 거예요. 제가 군대 갔을 때 그런 얘기 있어요. 군대 짬밥이 입맛에 맞기 시작하고 화장실을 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군대가 적응된 거다. 신병들이 가면 처음에 밥을 잘 못 먹고 화장실을 잘 못 봐요. 저도 한 2주 만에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하고 나면 적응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밥도 맛있고 이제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민간인의 티가 벗어지는 거죠. 그 정체성을 빨리, 근데 그걸 적응하지 못하면 이제 관심사병이 되고 굉장히 군대 생활을 힘들게 해요. 그러니까 빨리 적응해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제 지금은 단축됐지만 저 때는 2년 2개월이니까 2년 동안 그 군 생활 할 것들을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그 안에서 누릴 걸 누리고 건강하게. 저는 빨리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체중도 아주 많이 줄어서 그때 제가 70kg가 안 됐었을 때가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 그만큼 이제 건강해지고 이럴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월절의 의미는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이걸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바뀌었어요. 우리는 땅에 있는 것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의 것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우리는 외부적인 환경이 변해서 행복한 사람들이 아니라 영혼이 채워지면서 행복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내 것을 움켜쥐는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흘려보내는 돌아갈 천국이 있는 나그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 정체성을 붙들고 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명확한 고백이 돼야 돼요. 우리 성도들, 어린아이들까지 다 머릿속에 각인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어디로부터 산다고요? 따라합시다. 하늘의 것으로 산다. 세상 사람들은 땅의 것으로 살잖아요. 명절 앞두고 한 탕이라도 더 뛰어서 어떻게든 명절 풍성하게 보내려고 하는데 우리는 하늘에서 주시는 것들로 산다고요. 그래서 항상 일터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는 땅의 것으로 사는 자들이 아닌 줄 믿습니다. 세상은 환경이 변해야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식기세척기를 사고 건조기를 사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건강해지고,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변화된 신분이, 우리 영혼이 행복해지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을 자꾸 채우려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고난이 와서 주님 앞에 뭐 안 하겠습니다, 힘들어요, 지쳐요 이러면 사실은 정체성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한 거예요. 세상의 방법으로 사는 거죠. 세 번째는 우리는 나그네의 삶이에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요. 항상 목회자인 저도 그 고백이 항상 있어야 돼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다. 항상 돌아갈 곳, 돌아갈 천국. 저는 장례 예배 이제 무사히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셔서 잘 마쳤는데 장례 드릴 때마다 제 안에 분명하게 고백되는 게 있어요. 내가 돌아갈 곳이 있구나. 돌아갈 곳이 있구나. 돌아갈 곳이 있구나. 그게 얼마나 복돼요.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지 이 땅에서 삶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뭐 내가 힘들고 내가 받기만 하고 내가 뭐 누리기만 하고 이것들만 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새소망교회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지 하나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신 성도들을 잘 사랑하고, 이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은혜를 흘려보내고 이렇게 계속 계속. 그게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우리 정체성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얼마나 복됩니까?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벌어진 일이 뭐예요? 네가 종일토록 땀을 흘려야 뭐하리라? 그 땅의 소산물을 먹으리라. 근데 우리 이제 어디로부터 먹는데요? 예수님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에덴 동산이 회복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하늘의 것으로 산다니까. 하늘의 것으로. 그래서 우리 교회 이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경험시키고 있잖아요. 청년부 농촌 선교 때 예산 한 푼도 편성 안 받았다니까. 부족했어요? 안 부족했잖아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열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예. 교육부서 찬조금 들어온 거 그대로 예산 다 주면서 다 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산이 뭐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자꾸 교회를 통해서 경험해야 되는 거야. 하늘로부터 사는 거야. 하늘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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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늘로부터. 그러니까 이걸 자꾸 경험해야 진짜 이제 복음이에요. 예. 그리고 영혼. 예배 드리고 나면 자꾸 문제가 넘어가지고 자꾸 소화가 되고, 예. 그리고 자꾸 교회에서 보면 움켜쥐는 게 아니라 건물은 낡아가는데 막 비는 새는데 계속 흘려보내고 계속 돕고, 그렇게 해서 성도들의 삶이 자꾸 풍성해지고, 예, 우리 정체성이 바뀐 줄 믿습니다. 3대 절기도 다 그 의미예요. 두 번째가 칠칠절이죠. 이게 뭐냐, 보리 수확하고 나서 그 다음 해, 예, 지내라고 해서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 보리 수확한다 맥추절, 50일 뒤에 지낸다 오순절, 뭐 칠칠절 이렇게 하는데, 이 칠칠절은 뭘 의미하냐면 보릿고개 기억하시죠? 이제 밀 베어 먹고서는 배가 고프고 식량 떨어질 때 보리 추수하니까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죠? 오순절 마가다락방 때 성령이 오시니까 막 기뻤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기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 너희가 있기 때문에 뭐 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예요. 밀이 떨어질 쯤 되니까 보리를 수확하니까 기쁘잖아요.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 굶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기쁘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오순절에 예수님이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문 다 걸어 잠그고 다락방에 모여갖고 막 덜덜덜 떨면서 기도했잖아요. 그런데 막 불이 떨어지니까 오순절 성령이 오니까 그때부터 빗장 열고 다 뛰쳐나가서 전도하고 순교당했잖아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오순절 칠칠절의 의미가 뭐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길 원하기 때문에 반드시 도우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외면하지 않으세요. 여러 가지 건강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안 좋아도 우리 하나님 안에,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기뻐할 수 있는 거고 소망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의미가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 지켜요. 예수님 안에 이게 다 회복됐잖아요. 할렐루야. 그 다음이 이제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초막살이, 초막을 짓는다. 네, 똑같아요. 광야에서 뭐 짓고 살았죠? 텐트, 초막. 그러니까 뭐예요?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그때 이제 초막 짓고서는 막 이렇게 곡식 거두어서 이렇게 쌓아놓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광야 시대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곡식들 걷어서 이제 가나안 땅에서 먹고 살만 하잖아요. 저장해 놓고. 광야에서는 만나 메추라기 하늘에서 내리는 것 같고 먹고 살았는데 그래도 뭘 잊지 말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너희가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초막절? 예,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 같고 산다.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농사 하나 안 졌다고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뭐 텐트 치고 그냥 버텼지. 근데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반석에서 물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셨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그 소산물 너희들 땀 흘려서 누리더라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갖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 갖고 산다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 안에서 다 성취되었어요. 다. 근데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구약이 주는 이 절기의 의미들을 회복해야 돼요. 유월절, 우리 정체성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누리세요. 예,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예, 이미 우리 유람선 탔다고, 크루즈선 탔어. 놀이동산 안에 들어왔다고. 그럼 뭐 해야 돼요? 일단 들어왔으면 이제 즐겨야지. 막 거기서 인상 쓰고 있고 막. 그러면 뭐예요? 이 자리에 들어왔으면 누려야지. 제 아시는 분이 자녀들이 그렇게 큰 돈을 들여갖고 크루즈 여행을 시켜줬는데 선실 밖으로 나오질 못했대. 왜? 겁이 나갖고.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 안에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정체성이 바뀐 걸 빨리 받아들이셔야 돼요. 우리는 그냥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의탁하면서 사는 존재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흘려보내고 주시면 감사하고 그러면 돼, 그러면 돼. 걱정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오순절 하늘에서 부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와 또 이렇게 밀이 떨어질 때 대명 보리 주시고 잊지 마세요. 아유, 밀이 떨어져 가네. 어떡하냐. 큰일 났다. 대출 받아라. 이게 아니라 또 때가 되면 하나님이 또 채우시고 그 기쁨으로 용서도 하고 품어도 주고 구제도 하고. 그리고 이제 초막절, 광야 잊으시면 안 돼. 광야, 광야, 광야 같은 인생이 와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도우시고. 할렐루야. 저희 삶에도 뭐 광야 같은 삶이 없었겠어요. 큰 광야도 있고 작은 광야도 있고. 근데 한번 뒤돌아봅시다. 정말 광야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나? 다 먹이시고 입히셨어요. 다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게 성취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 안에서 이 성취된 절기들을 마음껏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뭐 무교절 와갖고 뭐 무교병 먹지도 않고 뭐 7일 동안 뭐 지키지도 않잖아요. 예수 안에 성취됐으니까. 그것들 마음껏 누리시고 은혜 누리시는 성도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